조끼공 할게요. 조끼공. 지혜님 슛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중간에 때려도 될 것 같아. 예.
파라를 한번 해보자, 파라를.
파라 할 때 파라라고 말하고 해야 돼. <laughs> 파라! <laughs> 파라 파라. 오케이. 아, nice 논스톱. 아, 좋았다.
Nice.
옵션 여기 너무 많아. 옵션이.
오, nice.
괜찮아. Good, good. 안쪽 kick-in, 안쪽 kick-in. 옵션 만들어주고. 아, 좋다. Good. 옵션 만들어줘. 우리 편. 우리 편 옵션 만들어줘. Nice. 아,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가져가, 집에 가져가. <laughs> 소영, 소영. 나 말고. 아, good.
슬기 줘야 돼, 슬기 줘야 돼.
아, 이거 안 다치게. 아. 와! <laughs> 예린 good. 이따 볼게요.
좋았어.
아, 좋았다. 정원 good. 까비, 까비.
앞에 있다, 앞에 있다. Nice.
대신 해줬어.
까비, 까비.
<laughs> 옵션 만들어줘, 옵션.
이제 받고.
아, 오케이, good. 옵션 만들어줘, 옵션. 옵션 많아. 아, 좋았어. 까비.
점점 추워지네.
예, 그니까. 플레이.
콜, 콜. Nice.
오케이, good.
뒤에도 있어.
아.
뒤로, 뒤로.
자, 퍼져줘, 퍼져줘, 이제. 받아줄 사람 받아줘야 돼. 옵션 만들어줘. 아, nice.
아, 저긴 지금 롱킥을 시켰어.
아, 그렇구나. 네. 아, 보미님 좀 도왔어요.
코너요?
아, 누가 맞어요? 누가 맞았어요, 여기? 아무도 안 맞았으면 kick-in. 네. 오케이. 경기 때는 이렇게 철면피로 해야 돼요. <laughs> 경기 때 이렇게 해야 돼.
누군가 당한다니까.
자, 플레이. Nice. 오케이, 안 다치게. 괜찮아. 오케이. 옵션 많다, 우리. 와! 예린 good! 예린 good, 예린 good.
아, 급하게.
미끄러져가지고 괜찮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 오케이. 소영 들어와서, 플레이. 옵션 만들어줘, 옵션. 우리 편 옵션 만들어줘. 아. 와, good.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교체 좀 할게요.
네.
이 둘이 바꿀 거예요. 왜냐면 호연님하고 승아님하고.
조끼 갈아입.
이거 뒤에 공 돌리는 거를 다시 해줄 거예요.
아, 논스톱 시작. Good. 아, 좋았어. 안 다치게. 나이스. 옵션 하나 더 있어야 돼. 아, 좋았다, 패스. 아, 좋았다. 아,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안조끼 kick in, 안조끼. 자, 옵션 만들어줘. 멀리 옵션 만들어줘.
왔다. Nice.
아, 야, 좋았는데, 좋았는데. 아, 좋았어, 좋았어. 여기 kick in.
네.
조끼 kick in, 조끼 kick in. 조끼 kick in. 조끼 kick in. 아, 좋았다. 아, 유현 언제 저기 가 있지? 응. Kick in. 오케이, good. 옵션 만들어줘.
앞에 소영, 소영. Nice.
아, 안 다치게.
그냥 빠르다.
안 다치게. 와, 좋았다, 좋았다.
1분만 더 할게, 1분.
1분만 더, 1분만 더 kick in. 안쪽 kick in, 안쪽 키. 아, good.
오, nice.
야, 완전 좋았다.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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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받아주는 사람 있어야 돼, 받아주는 사람. 아, good. 괜찮아, 괜찮아. 아, 하자! 안 다치게! <laughs> Good, nice. Nice, good. 이건 나갔으니까 땅바닥에. 나갔으니까 땅바닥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 Nice. 안쪽 끼.
마지막. 아이고.
응, 괜찮아.
Nice.
아, good.
끝낼게요.
오케이. 삐, 삐, 삐. 고생했습니다. Nice.